그래, 갖고 싶은가? 나의 보물검은 블랙다크 어드벤처 토네이도를 원한다면 주마. 가져가봐라. 이 그타 세상의 모든 것이 거기에 있다.
옷가게 문 닫았대. 네가 보낸 용병 때문에 문 닫은 거잖아, 이씨. 새끼야. 새끼야, 죽어봐! <laughs> 씨, 이게 뭐야. 이게 무슨 개판이야, 이게. 검은 질풍이라니까. 아, 여기 있다, 내 검은 질풍. 검은 질풍. 추웠지? 이제 너와의 작은 미션이 있어. 우린 저 미친 사람들 사이를 뚫고 집에 무사히 돌아가는 거야.
하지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? 자전차왕 엄복동의 민족. 아이패드는 안 훔쳐가도 자전거는 훔쳐가는 민족. 그녀는 자신의 자전거의 미래를 알지 못했.
이 미친 사람들 사이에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, 검은 질풍! 나의 검은 질풍을 무시하지 마라! 뭐 하는 거야, 이게 지금. 아! 아니, 민트한테 안 죽고, 걔한테 죽어. NPC한테 죽었어. 어? <laughs> 아, 그거 찾으러 가야 돼. 내 검은 질풍 찾으러 가야 돼. 내 검은 질풍 타고 집에 가는 거야. 어?
뭐지?
누가 내 검은 질풍 타고 도망가는데요? <laughs> 니 뭐, 민트 니 뭐하냐? 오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! <laughs> 저거 자꾸 쏙쏙 빠져나가! 멍멍님은 나만 쫓아오고. 어, 끼었다. 끼었어. <laughs> 아파! 내 정강이 그만 때려. <laughs> 나와! 내 검은 질풍에게서 나와!
아니, 총은 반칙.
총은 반칙이 어딨어! 니가 내 검은 질풍 가져갔잖아. 아! 안 돼! 안 돼! 내 검은 질풍! 아, 내 자전거 왜 그래? <laughs>
Assemble.
아, 전부 다 달려오고 있는 거 실화냐고! 아! <laughs>
아.
아, 이러고 있네. 아니, 검은 질풍 좀! <laughs> 검은 질풍 좀!
내 탈 것 좀 내버려둬. 죽여버리겠어. 아니 저 기동성도 없는 자전거 뭐가 그렇게 탐이 난다고 자꾸 들고 가. 그냥 니들 재밌으니까 들고 가는 거지 지금 자꾸. 아니 나는 그거 타고 그냥 집에 갈라 했다고. 아! <laughs> 어딨어 이 새끼. 이 아저씨 어딨어?
못 맞췄지, 못 맞췄지, 못 맞췄지, 못 맞췄지롱.
<laughs> 이게 뭐야! 니들 뭐 하는데 지금? 아 잠깐만. 멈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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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니 니들 좋은 차 많이 갖고 있잖아. 내 검은 질풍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어? 나 집에 가고 싶어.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, 선생님들. 왜 이래? 왜 이래, 미친 인간들아. <laughs> 미친 사람인가 진짜. 아! <laughs> 난리 지랄 똥구루스 났네 진짜. 제발! 나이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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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저 자전거 제 자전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저 자전거가 뭐라고 저렇게 박 터지게 싸우세요. 뭐 할머니가 물려준 유산이야 뭐야. 저 묘기 잘 부리는 거 봐. <laughs> 비켜. 아! 잠깐만. 근처에도 못 가, 근처에도. 내 자전거 좀 돌려주세요, 여러분. 미친 사람들아. 아, 씨발. <laughs> <laughs> 씨발. 아, 무슨 매드맥스야. <laughs> 뭐, 나는 왜 나 자전거 타지도 않았는데. 자전거 타지도 않았는데 왜 죽여? 나는 또 왜 여긴가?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 야, 여기 수납 공간도 없는데! 그만! 멈춰! 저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, 선생님들. 누가 헬기 타고 쫓아와요! 미쳤나봐요. 다 와간다, 다 와간다. 다 와간다, 다 와간다. 아! <laughs> 진짜 당당하게 싸우는 거 너무 웃기네. 아니, 뭐 우리 방이야 원래 이렇게 개판이긴 했지만은 왜? 나 아직도 내 검은 질풍에 포커싱된 이유를 모르겠어. 난 그냥 평온하게 살고 싶었던 것 뿐인데. 죽여버리겠어. 자전거 하나 타려고 탱크까지 동원이 된다고? 여기 있는데? 비켜! <laughs> 비켜! 원피스 간다. 힘을 내, 검은 질풍! 아! <laughs> 좀 그만 좀 해! <laughs> 그만 멈춰! 제발 살려주세요. 아! 나 진짜 오늘 GTA 한 근래 제일 많이 죽는 것 같다. 나 그냥 자전거 찾으러 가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자, 이게 내 목표였는데. 아! <laughs> 언제 내려왔어? <laughs> 아니, 나는 관심도 없고. <laughs> 나는 관심도 없고. 나는 관심도 없어. <laughs> 아니, 다들 나는 관심도 없는 게 너무 웃기네. 나는 관심도 없고 그냥 자전거만 타면 장땡이야, 이 사람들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디가? 그거 타고 어디 갈 건데? <laughs> 그거 타고 어디 갈 건데?
아, 죽은 거야? <laughs> 죽은 거였어? <laughs> 아니, 넌 또 어디가? 걔 움직이지도 못하. 어디가, 쟤는. 왜 저렇게 잘 가? <laughs> 민트 돌아와! 아, 진짜 눈물 나. 너무 웃었더니. 미친 사람들.
내 거다.
검은 질풍은 내 거야. 무슨 소리야.
바다로 가자.
<laughs>
검은 질풍.
그만 가! 나 집에 좀 가자! <laughs> 집에 좀. 저 새끼 죽여. 검은 질풍 어디 갔냐? 아니, 이거 자전거 힘도 없어! 아니, 이거 그거 거절해. 미친 사람들이야. 자전거 하나로 이렇게 재밌게 놀 수가 있다고? 이제 그만 내 검은 질풍 놔주지 않을래? 내 검은 질풍 파괴됐어? 야, 니들 일로 와. 내 앞으로 다 쭈르륵 줄 서.